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오키나와 호텔에 있습니다. 으, 너무 좋습니다. 비행기를 엄청 많이 타고 드디어 왔습니다. 으, 그래서 오늘 편의점에서 사온 게 있어요. 바로 그 엄청 유명한 거. 맞나? 유명한 거예요? 네. 이거 유명한 건가요? 이렇게 먼작귀랑 젤리 같은 거 사왔어요. 그럼 바로 먹방 시작해볼게요. 그냥 이거부터 먼저 먹어볼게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먹어볼게요. 음, 맛있어요. 조금 시고 포, 포도 맛이 좀 강해요. 강추. 그 다음에는 먼작귀 카드 젤리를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카드는 랜덤이거든요. 저 이거 나왔어요. 귀엽죠? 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